네, 안녕하십니까. 더 카메라 스쿨의 박성균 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어, 영상에 또는 사진에 아, 움직임을 주는 그 무빙 주기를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주로 어느 때 많이 쓰이냐면 영상보다는 이제 사진 쪽에 아, 정지된 사진을 A라는 사물과 B라는 사물이 공존되어 있는 이 사진에서 A에서 B로 움직인다든가 사진이 전체적으로 조금씩 커진다든가 하는 밋밋한 것을 없애주는 그런 무빙 주기를 배워볼 텐데요. 같이 저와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프리미어 상에서 사진이나 영상에 움직임을 주는, 즉 무빙을 줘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프리미어 세팅은 이미 배워서 알고 계실 거고, 이렇게 어, 프로젝트 창이 생성이 되면요, 어, 사진이나 어, 영상을 아, importing을 하셔야 되는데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importing을 해서 필요한 영상이나 사진을 클릭해서 가져오는 방법이 있고요. 자, 저와 같이 제일 쉬운 방법. 자, 여러분께서는 어, 제일 쉬운 방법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저대로, 제 방식대로 하시면 조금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원하시는 사진을, 아, 무빙은 사진에 주는 기법이 많으므로요. 원하시는 사진을 쭉 드래그를 해서 잡아 끌어다 팔레트 위에 놓습니다. 자, 그리고 어, 놓여진 importing된 그 사진을 다시 타임라인으로 쭉 잡아 끌어다 놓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오른쪽에, 오른쪽 상단에 아, 이렇게 그 생성이 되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약 오 초의 동영상이 됩니다. 플레이를 하면 오 초간 시간이 가죠. 자, 이건 팁인데요. 이 사진을 십 초짜리를 만들고 싶어요. 그럼 잡아서 끌어서 십 초에 놓고 그냥 두시면 십 초짜리 플레이 영상이 됩니다. 자, 여기다가 무빙을 줘보도록 할 텐데요. 당연히 오디오 트랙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사진을 이렇게 저렇게 찍어서 동영상 프로그램에 얹어봤더니 상하에 좌우에 먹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이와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세팅이 돼서 먹이 안 생겼는데요. 원래 실크기, 이 사진의 실크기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타임라인에 있는 사진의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시면요, Scale to Frame Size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메뉴가 있지만 이 사, 이것을 클릭하게 되면 아, 이게 원래는 이 사이즈였구나 라는 것을 아시, 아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사진을 갖다가 우리가 조금 무빙을 줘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 이 사진을 왼쪽 마우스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자, 보세요. 오른쪽 상단에 이펙트 컨트롤, 이것이 어떤 변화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마우스로 클릭했더니 motion, opacity, time remapping이란 아, 단어가 생겼고 메뉴가 생겼고요. 자, 우리는 움직임을 줄 것이므로 모션이라는 화살표를 눌러서 상황을 보겠습니다. 자, 포지션과 있고 스케일이 있는데요. 자, 미리 아시겠지만 아닙니다. 아, 미리 알려드린 드려야죠. 자, 이 숫자가 뭘까요? 라고 하시는데요. 자, 포지션의 삼백육십이라는 얘기는 좌우에 대한 움직임에 대한 수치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백사십이라는 것은 상하, 틸트에 관한 움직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삼백육십보다 숫자가 크면 사진이 어떻게 될까요? 자, 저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육십보다 더 큰 수치 오백 하고 엔터 했더니 사진이 오른쪽으로 움직였습니다. 다시 컨트롤 Z로 해서 원상태. 그렇다면 삼백육십보다 작은 수치를 입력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사진이 좌로 가겠죠. 자, 백을 누르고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자, 그렇죠. 좌로 갔죠. 자, 다시 원상태. 그렇다면 이백사십보다 큰 수치, 작은 수치를 입력하면 상하로 바뀌겠죠. 저는 작은 수치를 입력보도록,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엔터 했더니 위로 올라갔어요. 그렇다면 삼백을 입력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밑으로 내려가죠. 이 수치가 크면 클수록 움직임의 폭이 커집니다. 자, 컨트롤 Z로 해서 다시 원상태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포지션이란 것, 스케일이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저희가 무빙을 이리저리 해볼 텐데요. 자, 지금 현재 포지션에다 대고 점을 찍어줍니다. 어떻게 해요? 자, 포지션 요 그림을 점을 찍어줍시다. toggle을 점 찍었더니 뭐가 하나 생겼죠? 스케일도 점 찍어줄게요. 점 찍었더니 좌측에 뭐가 생겼죠? 이것은 뭐냐면 이 위치에 이렇게 있다라고 아예 찜을 해놓은 거, 말뚝을 박아 놓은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여기로 움직여 볼게요. 자, 몇 초 뒤? 이 초, 사 초 보이시죠? 한 사 초쯤이면 오른쪽으로 좀 이동을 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스케일이 커졌으면 좋겠다 해볼게요. 자, 스케일은 어, 제가 스케일도 클릭을 해볼까요? 다시 또 세부 상황이 생겼는데요. 자, 이 화면을 잡아 늘리는 방법은 스케일에 대한 수치를 놓는 방법이 있고요. 잡아 끌어다 놓는 방법이 있는데요. 전 두 번째 방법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초 뒤에 이 화면이 조금 더 당겨지는 화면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상하 좌우를 잡아 늘릴 수 있는 밴드가 생깁니다. 자, 이 밴드를 쭉 잡아 끌어 올려서 이 위치에 놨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뭐가 자꾸 생겼는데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원상태로 시작해서 사 초 뒤에면은 이런 화면으로 되었다 라는 것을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자, 처음부터 플레이를 해볼까요? 자, 플레이 했더니 점점 점점 늘어나서 사 초 뒤에 꽉 차는 화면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원상태로 다시 가서 네, 다시 갔습니다. 그렇다면 어, 우측으로 그러면 사 초 뒤에 우측, 우측으로 이동을 하여라 라고 하는 것을 이번에는 잡아 끌어다 놓는 게 아니라 수치를 통해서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타임라인에 사 초 지정되었죠? 여기도 사 초 지정되었죠? 사 초 뒤에 얼만큼? 오백만큼 이동을 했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럼 여기 잡아 끌어다 놓은 무슨 뭐 skid mark 같은 게 보이시죠? 자, 처음부터 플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했더니 사 초 뒤에 오른쪽으로 오백만큼 움직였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그러면 이 오른쪽으로 갔다가 좌측으로 오게 하고 싶다라고 할 경우에 약 팔 초쯤에는 좌측으로 저쪽만큼 가겠다. 왼쪽으로 이동하고 싶으시면 오백이라는 수치가 아니라 이백이라는 수치를 입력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사 초 뒤에 사 초 지점부터는, 자, 여기 보세요. 사 초 여기 점 찍어 볼게요. 사 초라는 지점부터는 다시 좌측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고정. 자, 그럼 처음부터 플레이 볼까요? 처음에는 우측으로 가라고 명령을 했더니 우측으로 갔어요. 그 다음에 사 초 뒤에는 좌측으로 가라고 했더니 좌측으로 갔어요. 자, 이것이 사진 무빙인데요. 여러분께서 인물을 찍고선, 자, 다시 원상태. 자, 여러분께서 인물을 찍고선 그 인물에서 이 인물로 이동을 하고 싶다라는 경우 예를 들어서 응용을 해드릴게요. 자, 사진을 클릭했더니 모션이 생겼습니다. 자, 스케일도 클릭을 해서 확장을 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오른쪽의 카메라에 집중을 해서 왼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구나. 오른쪽 카메라 너무 가까우니까. 자, 오른쪽에 있는 기둥을 집중을 해서 왼쪽 카메라로 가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일단 현재 위치 고정. 그 다음 위치, 자, 보세요. 이 위치 그대로 제가 고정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동이 없다는 뜻이죠. 아니구나. 똑같은 수치를 제가 이렇게 할 리가 없죠. 자, 오른쪽 화면으로 무빙을 줄 텐데요. 자, 당겨서 가보도록 할게요. 당겨서 당겨서 이렇게 오른쪽 이 날개 쪽으로 가다 보면요. 자, 보세요. 갔죠? 자, 여기서 정지가 되었는데 정지가 된 상태에서 왼쪽 카메라로 멈췄다 가는 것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가 정지된 거잖아요. 야, 이 점을 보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cut, copy, paste, clear가 나옵니다. 자, 카피를 할 수 있다는 얘기고 커트를 할 수 있다는 얘기고 붙여넣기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이것을 카피를 하셔서 이 지점에 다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붙여 놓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밑에 스케일도요, 카피를 하셔서 이 위치에 붙여넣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까지 이동을 해놓고 정지 상태가 된, 됐겠죠? 이렇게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왼쪽 카메라로 훅 하고 순간 이동을 할 텐데요. 잡아 끄셔서 네, 위치에 잡아 끄셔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상황, 상황을 볼게요. 쭉 가서 멈췄다가 훅 하고 이동합니다. 자, 처음부터 플레이 드릴게요. 플레이 스타트. 이동했죠? 멈췄죠? 훅 하고 갑니다. 자, 이제 아시겠죠? 이 숫자, 숫자와 스케일을 이용을 하셔서 얼마든지 사진을 자유자재로 이동을 할 수 있는 스킬을 배워보셨습니다. 자, 다음 이 시간엔 보다 더 알찬 소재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